아까 그 이석하신 합참의장께서 군의 자존심과 또 군의 정치적 중립을 대단히 강변하셨습니다. 몹시 화가 납니다. 군이 국가 안보에 집중하지 못하고 내란 수괴의 도구가 되거나 또는 내란 주체가 돼서 국민을 한 달 넘게 불안에 떨고 하, 떨게 하고 있습니다. 이 군의 기강과 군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것은 바로 내란 수괴 부부입니다. 오늘은 그와 관련해서 질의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에서 팔일까지 윤석열 내란 수괴 부부가 여름 휴가를 가졌습니다. 당시 해군 함정을 사적으로 이용한 의혹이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당시 거제 저도에 머물렀는데 김건희 여사가 군 함정을 불러서 지인들과 해상 술파티를 열었다는 의혹입니다. 노래방 기계까지 빌려다가 군 함정에서 술파티를 벌였다고 하고 지인들 보라고 가거대교에서 폭죽놀이까지 했다고 합니다. 동네 사람 다 알겠죠? 이런 일정을 주관 주도한 사람은 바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경호 차장 김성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사해 보십시오. 자, 진해 기지 사령부를 진기사라고 하는데 브이아이피용 공간이 있죠, 차관?
예.
네. 그 진기사 공간에서 얼마나 신나게 즐겁게 놀았는지 김건희는 이렇게 좋은 시설이 있는지 몰랐다. 앞으로 자주 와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당시 참석한 제독이 전했습니다. 실제 몇 번을 방문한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또 한 번 더 갔습니다. 문제는 이 항만 지휘정, 귀빈정이라고 일명 알려져 있죠. 그것을 이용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통상 브이아이피 행사 시에 귀빈정을 이용한다고 하는데 이 함정이 움직이면은 항만 수송정, 군수 지원정도 함께 움직이고 고속정이 외곽 경비를 합니다. 이렇게 군의 안보 자산이 윤석열 부부의 유흥에 이용돼서 되겠습니까? 그게 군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제가 그
여기 민간인이 탑승을 했다면 아까 제가 오전에 그 윤석열의 골프 이용 또 군 관계자들의 골프 이용, 군 골프 이용 현황을 달라고 했는데 바로 이 그 자료 답변을 즉시 주셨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지난해 이 여름 무렵에 연예인도 여기, 여기 군 연예인 현재 연예 활동을 하는 분도 동명이인인지 하여튼 동일인인지 여기 명단에 있고요. 바로 주신 골, 한산대 골프장 이용객 명단에도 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 있으시겠죠?
예, 이건 제가 미국 대통령 일정과 관련된 것은 저희가 관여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건 아마 경호처에서 그 관련된 요구를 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군의 귀중한 자산을 활용했기 때문에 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국정농단 아닙니까? 군정농단이고 군정문란이고 국가기강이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김건희의 노리개입니까? 군이? 화가 몹시 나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화를 내야지 이 자리에서 야당 의원이 이 내란 사태에 대해서 자료 내라고 한다고 군의 자존심을 무너뜨린다 엉뚱하게 화살을 돌려서야 되겠습니까? 군의 신뢰를 회복하려면 빨리 진상조사에 협력하고 진실을 얘기하는 것밖에 없어요. 진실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본인 부하들이 옆에서 다 적고 메모한 것도 들이대도 뭐라고 합니까? 이진우 수방사령관 답변이 제한됩니다. 국민을 우롱하는 겁니까? 국민이 계속 길에서 촛불을 들거나 윤석열 내란 수괴 체포에 응하라 이렇게 질러야 되겠습니까? 그것이 내란 방조인 거예요. 자, 그다음에 부패 혐의에 대해서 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아까 그 노상원 여러분들의 선배입니다. 민간인 신분에도 여러분들은 불법을 그대로 고스란히 실행하고 따랐어요. 여기에 이 무기 거래 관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을 방첩사의 조사본부 대령으로 있었던 김용군이 제대로 조사하지도 않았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국방 예산 중에는 국정원 예산을 <clears throat> 가지고 와서 그 군단급 무인 정찰기 헤론 사업을 추진을 하는데 이 예산은 굉장히 이례적으로 다섯 배나 높게 책정이 됐습니다.
네. 네, 마무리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이 김용현의 꼬리표 예산으로 속칭 알려져 있는데 국정원 예산 오백억을 가지고 와서 육군의 무인 정찰기 헤론 사업을 결정을 하게 됐는데 원래 이것은 이, 이 기획관리 참모부에서 하게 돼 있어요. 기참부라고 하죠. 그런데 이때는 이례적으로 이 여인형이 있었던 정보작전 참모부에서 이 사업을 시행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걸 감사가 제대로 안 됐는데 알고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김용군 전 조사본부 수사단장이 무마를 했다는 의혹이 있는 겁니다. 이거 제대로 똑바로 감찰하시기 바랍니다.